지금부터 하실 내용은 아까 했던 거 연장선으로 여러가지 치수기입 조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preference drafting에서 이제 2D 옵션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Display border 같은 경우에는 이 view border를 삭제를 하는 거죠. 일단은 좀 복잡하니까 삭제를 하겠습니다. 네, 삭제를 하고 일단은 2D를 하기 전에 조건을 세팅해야 됩니다. 조건 세팅하는 거는 뭐 기본 환경을 까시고 불러오거나 아마 유지 기본 환경을 만약에 저희가 드렸으면 그 기본 환경을 세팅하는 거는 파일에 보면 utilities에 보면은 custom default가 있습니다. 여기서 물론 이제 기본 환경 세팅을 하셔도 돼요. Drafting 가서 자기가 원하는 환경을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돼요. 이런 것도 다양한 거 세팅을 해서 유지를 껐다 키면 적용이 되고, 또 이렇게 했던 것들이 이쪽에 기억이 돼 있어요. 그래서 물론 save 할 수도 있고 이런 거를 내보내기에서 save 할 수 있고 딴 데 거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드린 게 있으면 거기서 선택을 해주세요. NX3에 보통 use config에서 이 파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OK 하면은 이 환경을 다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받아들였다. Cancel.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는 OK나 apply 하시면은 이 환경이 그대로 들어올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하면은 그 use 2D 환경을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1, 2, 3, 4, 5인데 이거는 2D 환경을 어디서 가서 세팅을 해 놓냐면은 지금 보면은 2D 이제 preference annotation에서 이렇게 보면은 기본 2D 환경 하는 건데, 제가 이걸 더 공부를 하고 이따가 더 하죠 뭐. 그래서 2D 환경 세팅하는 걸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Preference 일단은 이제 view가 있겠죠. 요 아이콘 순서대로 이게 이제 preference 쪽인데, 그죠? View가 있고 view preference, 아이콘 배치를 최대한 좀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따라 해보시기가 좋아요. 저 일부러 크게 했는데 좀 작게 하셔야죠. 이건 이제 view 관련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view 관련 조절을 한번 테스트 해보려면 이렇게 view를 찍고 마우스 한 버튼 눌러서 스타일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직접 변화를 한번 해보면서 할 수 있어요. 그다음 visible line은 외형선 보이는 겁니다. 일단은 요거를 찍으면 deselect all을 하면은 디폴트로 보이는 거예요. 아니면 흰색으로 하겠다. Apply 하면 흰색으로 보이죠. 그 다음에 뭐 green으로 보이죠. 그런 다음에 디폴트로 하겠다 누르시면은 원래 모델링 색깔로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라인 타입을 어떻게 할 건지, 그죠? Visible line. 그 다음에 출력되는 선 두께죠. 선 두께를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smooth edge 같은 경우 이런 R선 부위입니다. R선은 보통 뭐 이런 hidden color로 이런 걸로 많이 하고 이점쇄선으로 요새는 많이 표시를 하고, R선을 없애기보다는 이렇게 유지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R선을 없애려면은 여기서 이제 smooth edge를 끄시면 돼요. 근데 좀 어색하잖아요, 이런 거는. 그래서 요새는 많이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현장도 자꾸 교육을 시키셔야 돼요. 이게 원래 맞는 거다. 알선이 있는 게. 근데 이전 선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아, 이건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나중에 이제 이걸 hatching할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나사 V고, 나사 V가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면 여기 간격을 좀 조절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hidden line 같은 경우 지금 보이게 되어 있는데 뭐 hidden line이 없어가지고 이제 하나도 안 보이죠. 그래서 한번 3차원 view를 한번 여기서 TFRISV를 한번 뽑아보면은 여기서 hidden line들이 나왔죠. 이것도 스타일 가서 view를 조절을 하는데, hidden line을 끌려면 여기서 hidden line에서 이거 invisible, smooth edge하고 hidden line하고 좀 다릅니다. Hidden line 컬러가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view를 삭제를 한번 제가 해서 너무 복잡하니까요. 섹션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섹션 자르는 건 이거죠. 이 view를 자르겠다. Hinge line은 어디? 뭐 hinge line 설정하기 전에 방향을 설정해 주시면 나쁠 건 없어요. 그러면 방향이 제 마음대로 안 갑니다. X축으로 하겠다. 이렇게 하고, 그죠? 방향 반대 도 할 수 있죠. Hinge line 다시 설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방향 반대가 이거네요. 그죠? 방향 반대로 이렇게 하는 거고. 네. 섹션 라인을 자르면 원래 섹션 자른 데는 요만큼이죠. 그 다음에 요 뒤에는 background view라고 부릅니다. 뒤에가 보이는 거죠. 요거는 요 스타일에서 background를 안 보이겠다. 그럼 hidden line 여기 hatching에 가서 background 끄시면 돼요. 그러면 이것만 보입니다. Background 한번 on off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hidden line을 여기 밑에서 이제 위로 잘랐는데 아, 이거 거꾸로 가고 싶다. 그럼 무조건 edit에서 들어가시면 돼요. Edit에서 섹션 들어가서 이거 찍고 여기 hidden line redefine hinge line, 이거 하기 전에 제가 한번 다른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에 2D drafting 하게 되면은 view 이름이 여기 켜져 있어요. 왜냐면 속도전도 좀 있기 때문에 많이 좀 켜놓습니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할 상황에서 내가 알아서 하겠다. 가서 섹션을 방향을 반대로 하겠다. Reverse하고 apply하고 나옵니다. 근데 이건 변화가 안 되죠. View가 변화가 안 되는데 무조건 변화가 안 되면 요 update view를 무조건 눌러보세요. 그러면 거꾸로 이렇게 됩니다. 거꾸로 됐죠. 그 다음에 또 스타일 가서 background를 켜야겠죠. hatching 가서 background를 켜면은 아, 이건 background가 거의 없네요. 뒤쪽이라. 그죠? 네, 거꾸로 하고 view가 업데이트가 안 되면 update view를 항상 누르자. 예, 그거 명심하시고, View에 대해서 했죠. 그 다음에는 요거 annotation, 그러니까 아이콘 이겁니다. 이거 대해서 하겠습니다. 일단 dimension 부분에서 이건 화살표가 이제 보이고 안 보이고 그러는데 이것도 한번 치수기입을 이렇게 해놓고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못했으면 undo해서 다시 하면 되죠. 그런 다음에 공차를 집어넣는 거는 더블 클릭해서 이게 이제 공차를 집어넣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 더블 클릭해서 치수기입을 하시면 돼요. 0.3. 그 다음에 뭐 소수점 두 자리 한 자릿수까지 나타나겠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이걸 편집을 하려면 들어가서 스타일 들어가서 편집을 할 수 있어요. 박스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치수 보조선 on off 하는 거죠. 여기 안 나오죠. 이거는 화살표가 on off, 여기가 안 나오죠. 예, 다시 켭니다. 화살표하고 치수선이 on off 하는 거죠. 이건 자동으로 치수 위치를 지정을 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 수동으로 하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놓게 되면은 위치를 수동으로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다시 여기 들어가서 아니죠. 다시 여기 들어가서 스타일 들어가서 얘를 뭐 자동으로 해놓겠다. 그 다음에 최대한 선이 이제 안쪽에 밖으로 나왔을 때 안쪽에 치수 우주선이 들어가겠다. 또 이것도 오른쪽에 이제 치수선 나오고 안 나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가로로 하겠다. 요거의 용도를 보면 뭐 기본이 이걸로 이렇게 돼 있죠. 가로의 용도를 보면은 어떤 때 써먹냐면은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이제 만약에 뭐 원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 이렇게 지름이나 뭐 이런 거 입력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를 꺾고 싶어요. 여기서 이렇게. 그럴 땐 스타일 들어가서 가로로 하시면 돼요. 가로로 하시면 꺾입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조절을 하시면 되죠. 자동 치수 위치로 돼 있어 가지고 잘 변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걸 해제하는 거는 스타일 들어가서 다시 해제를 한다겠죠. 이런 걸로. 좀 전에는 뭐 스타일 들어가서 이거는 최대한 치수를 안쪽으로 집어넣겠다. 이런 식으로 집어넣겠다는 거예요. 자동 치수 기입을 하는데. 그죠? 그 다음에 또 스타일 들어가서 한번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공차 부분이고요. 공차를 어떻게 할 건지 공차 값이고요. 가로 세로 치수 기입하는 거고 했죠. 그거는 나중에 chamfer 부분인데, 그 다음에 치수 기입할 때가 작으면 어떤 식으로 할 건지 그거 하는 겁니다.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해놓겠다 라고 하고 apply 해놓고 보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나오죠. 아, 저거 그냥 치수를 하는 거네요. 엄청 많이 뜨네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화살표 크기 같은 걸 조절을 하는 거죠. 이런 간격, 여기 간격 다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건 color V죠. Color V를 이걸로 하겠다. 여기는. 그 다음에 apply to라면 apply 하면 전체가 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바뀌죠? 치수 선들이 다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더 만져보시고, 그 다음에 레터링 같은 경우에는 dimension은 이제 치수 요 100이라는 요 기입 해놓은 거고요. Append는 요게 이제 선도 문자에 뭐 땅에 붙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가서 뭐 append text 이렇게 해서 선도 문자에 뭐 이렇게 MN이라는 게 붙을 수 있어요. 이게 선도 문자에 붙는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타일 들어가서 또 붙는 글자 크기를 뭐 8로 하겠다. 그럼 붙는 것만 8로 바뀌어요. 이렇게. 그죠? Tolerance는 요 이제 뒤에 있는 tolerance 부분을 2로 하겠다. 2로 바뀌죠, 얘가. 아니면 4로 하겠다. Apply 하면 4로 바뀌어요. 제너럴은 이제 일반 글자 부분이죠. 이게 그리고 폰트. 아마 Ideas Korean이 가장 낫고요. 근데 이건 한자가 안 됩니다. 또 한글이 되는 거는 요 코리안. 그리고 뭐 코복이 좀 한글이 돼요. 진짜 두껍죠. 그래서 Ideas Korean이 기본적으로 저희가 tmold에서 사용하고 있는 폰트입니다. 그 다음에 단위 가서 지금 이제 100점 빵빵이 나왔는데 뒤에 0이 불필요한 거를 삭제를 해라 이겁니다. Apply 하면 삭제가 되죠. 0이 붙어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점이 나와라. 3.3 콤마가 나와라. 이건 콤마가 나오겠죠. 단위도 인치가 인치 하면 인치로 나오고, 그죠? 밀리미터 하면 밀리미터가 나오겠죠. 나왔고, 그 다음에 요 파이 치수를 한번 보면 딴 거는 이제 앞쪽에 했던 거하고 다 똑같고요. 요 간격이 보통 1로 돼 있어요. 그러면 파이하고 글자가 너무 넓습니다. 이거를 필히 0으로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뭐 리더 라인은 이렇게 드래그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얘를 위로 올리고 싶어요. 그때 쓰는 게 스타일에서 레터링에서 안 나오네요. 이게 아닌가 보네요. 일단 여기서는 이거네요. 여기서는 이제 이거 가지고 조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위로 올리는 거는 다른 거 가지고 하셔야겠네요. 이런 거 가지고 할 때 쓰는 거네요. 스타일 들어가서 여기 켜지죠? 이거를 위로 올리겠다. 이렇게 이때 쓰는 겁니다. 리더는 안 되고 리더는 다른 거 가지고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리더는 무조건 안 되면 edit 들어가서 리더 부분이죠. 되는지 여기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뭐가 되는지. 올라가는 게 이렇게 있죠. 이걸로 하겠다. 그럼 내려오고 올라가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 너무 붙죠? 이 간격 조절하는 거는 글쎄 잘 안 보입니다. 아니면 뭐 편법으로라도 공백을 한번 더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공백을 너무 뜨죠. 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저희가 이걸 찾아보겠습니다. 나머지들도 한번 만져보세요. 나중에 hatching 할 때 기본 hatching 간격입니다, 이게. 그리고 hatching 컬러고요. 예. 기본 심볼 부분이고요. 이거는 심볼 부분. 예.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섹션을 잘랐는데 이 섹션 부위 조절을 하는 거는 이거예요. 여기서 섹션 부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편집 기능이 붙어 있어요. 이 떨어진 간격을 뭐 29만큼 내보내겠다. 그죠? 그 다음에 요 B 간격을 30을 하겠다. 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와서 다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죠. 예, 일단 기본 기능은 이 정도로 조건 설정하는 거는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오픈을 하시고 한 다음에 조건 더 정할 건 정하시고 그런 다음에 치수 기입을 시작을 하세요.